베자 베자 상추를 베자. 렁다리 렁다리 아주 다리가 롱다리가 됐습니다. 상추 수확하고요. 절대로 상추줄기 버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상추를 대거 몽땅 다 수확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심은 상추는요, 올해 이십오 년에 심은 상추가 아니라요, 작년 이십사 년도 시월 삼십일 날 심은 상추입니다. 이 상추를요, 오늘 날짜를 따져보니까 정확히 칠 개월 동안 따먹었습니다. 상추는요, 시월경에 심게 되면 겨울 동안 월동을 보내고 이른 봄까지 보통 따먹게 되는데요. 제가 매년 시월경에 상추를 심어봤지만 이렇게까지 길게 상추를 따먹은 적은 처음이거든요. 상추를 수확해서 상추잎만 따먹지 말고요, 야무지게 줄기까지 활용해서 먹는 방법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결혼 기념일 축하해요.
<laughs> 상추꽃입니까? 자, 들깨가족 여러분, 저는 상추 꽃다발 받았습니다. <laughs> 여기 상추는요, 청상추인데요. 청상추는 좀 밑에도 저희가 막 안 솎아주고 이제 막 상태가 막 안 좋습니다. 하지만요, 이 꽃상추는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파릇파릇 꽃대도 올라오기 시작해서요, 맞아있는 상추 잎들을 모두 다 수확을 하고요, 이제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옆에 지금 심어놓은 수박이요, 지금 치여가지고 풀에 치이고 지금 상추에 치여서 제대로 못 자라서요, 오늘은 몽땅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꽃대가 올라왔어도요, 아랫잎에 세력이 좋은 상추들은요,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똑똑 따서, 자, 그리고 전 저장 창고가 있어서 신문지에 돌돌돌 말아가지고 비닐봉지에 밀봉해서 넣어놓으면요, 상추는 진짜 오랫동안 드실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자, 상추를 이렇게 수확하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상추 줄기가요, 일 미터 이상, 진짜 한 일 미터 이삼십까지 자란 것 같아요. 진짜 키가 엄청나게 컸거든요, 이렇게 줄기가. 근데 보통 우리 줄기를 그냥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상추에 줄기가 있다면 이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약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약이냐고요? 상추는 수면을 도와주는, 뭐 예를 들어 불면증이 있으신 분, 이런 분들은요, 이 상추대를 말려서 물로 차를 끓여 드시면요, 불면증이 예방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께서 한의사 하신데, 하, 아버님이 하시는 말이 이게 또 약으로 쓰신다는 얘기를 듣고, 상추 줄기가 이번에는 튼실해서요, 이거를 건조기에 잘 말려서 물 끓여 먹는 용으로 약으로 한번 쓰려고 합니다. 물에 끓여서 드시게 되면요, 불면증이 있으신 분은 충분히 숙면을 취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불면증에 좋은 차로 끓여 드실 수도 있지만요, 반찬으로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상추의 줄기를 궁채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생으로 잘라서 샐러드에 드셔도 아삭한 맛이 있고요. 또 궁채로 나물무침을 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또 장아찌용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저는 먹어는 봤지만 제가 직접 요리를 해서 먹어보진 않았어요. 요즘에 워낙에 인터넷이 잘 되어 있으니까 어, 궁채, 나물, 뭐 장아찌 검색하셔서 그 레시피대로 요리를 해서 드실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약으로, 약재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반찬용으로 무침이나 장아찌나 이런 게 샐러드로 활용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상추 그냥 버리지 마시고 상추잎도 모조리 야무지게 다 수확해서 드시고요. 이렇게 줄기 부분을 야무지게 끝까지 다 어, 사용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들깨 가족 여러분, 상추도요 야무지게 다 끝까지 수확해서 맛나게 무쳐 무쳐 볶아 볶아 장아찌까지 해서 드셔보시고요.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해피데이.